여러분, 어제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코스피가 100포인트 가까이 빠졌다가 다시 급반등하는 드라마틱한 하루였죠. 제가 어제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삼성전자 사라, AI 주식 사라, 반도체 주식 사라고. 그리고 정확히 그대로 되었습니다. 오늘은 왜 제 예측이 완벽하게 맞았는지, 그리고 앞으로 왜 한국 반도체 주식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혁명이 가져올 메모리 반도체의 황금시대, 그 중심에 선 한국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인공지능이 뭔지 아십니까? 쉽게 말해서 생각하는 기계입니다. 그런데 이 기계가 생각을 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기억입니다. 인간도 기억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듯이 AI도 마찬가지입니다. 챗GPT가 우리 질문에 대답하려면 수천억 개의 데이터를 기억해야 합니다. 자율주행차가 도로를 달리려면 수백만 개의 상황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모든 기억을 담는 곳이 바로 메모리 반도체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것은 HBM, 즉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일반 메모리가 좁은 도로라면 HBM은 16차선 고속도로입니다. AI가 빠르게 생각하려면 이 고속도로가 필수입니다. 2013년 SK하이닉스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이 기술은 이제 AI 시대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엔비디아 최신 AI 칩 하나에 HBM이 4개씩 붙습니다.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AI 칩을 하나 팔 때마다 한국 메모리 회사들은 4배의 기회를 얻는 겁니다. 현재 HBM 시장 규모는 약 100억 달러입니다. 하지만 2028년에는 500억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5배 성장입니다. 더 놀라운 건 일반 디램 시장도 AI 추론 수요 때문에 2028년까지 2천억 달러로 성장한다는 전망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십니까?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전 세계 메모리 시장의 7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면 그 과실의 대부분을 한국 기업이 가져간다는 뜻입니다. 1974년 오일 쇼크로 전 세계가 어려웠던 시절 삼성전자는 가전제품도 제대로 못 팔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건희 당시 이사가 파산 직전에 한국 반도체를 인수하자고 제안합니다. 주변 모두가 반대했습니다. TV도 제대로 못 만드는데 반도체는 무슨. 하지만 이병철 회장은 달랐습니다. 1982년 미국 실리콘밸리를 둘러본 후 깊은 한숨을 쉬며 늦었다를 연발했지만 결국 1983년 2월 8일 일본 도쿄에서 역사적인 선언을 합니다. 반도체 사업은 나의 마지막 사업이자 삼성의 대들보가 될 사업입니다. 당시 한국은 반도체 사업을 할 수 있는 조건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인구 1억 이상, GNP 1만 달러 이상, 국내 소비 50% 이상. 이 세 조건 중 단 하나도 만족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1983년 12월 1일 도쿄 선언 후 단 9개월 만에 삼성은 64K D램 개발에 성공합니다. 미국과 일본의 10년 이상 뒤처졌던 기술 격차를 단숨에 4년으로 좁힌 것입니다.
이건희 회장은 당시를 이렇게 회상합니다. 반도체 사업 초기는 기술 확보 싸움이었다. 일본 경험이 많은 내가 거의 매주 일본으로 가서 반도체 기술자를 만나 조금이라도 도움될 만한 것을 배우려 노력했다. 하루 2-3시간만 자면서 반도체를 공부했다는 이건희 회장, 그 열정이 오늘날 삼성전자를 만들었습니다. 1994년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256M D램을 개발합니다. 발표일을 8월 29일로 정한 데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이 일본의 나라를 빼앗긴 경술국치일이었죠. 삼성은 이날 구한말 태극기를 크게 그린 신문 광고를 냈습니다. 적어도 D램 기술에서는 한국과 일본의 관계가 평등했던 구한말 이전으로 돌아갔다는 메시지였습니다. 기술로 일본을 이긴 날. 그것이 바로 한국 반도체 역사의 전환점이었습니다. 여러분 잠시 생각해 보십시오. 1950년 한국전쟁으로 모든 것이 파괴된 나라 1인당 국민소득 67달러의 세계 최빈국, 그런 나라가 어떻게 70년 만에 반도체로 세계를 지배하게 되었을까요? 1940년 대생은 전쟁의 폐허 속에서 태어나 맨손으로 공장을 세운 세대입니다. 1950년 대생은 새마을 운동과 함께 산업화의 역군이 된 세대입니다. 1960년 대생은 중동 건설 붐과 함께 세계로 나아간 세대입니다. 1970년 대생은 민주화와 함께 IT 혁명을 이끈 세대입니다. 모든 세대가 각자의 자리에서 정말 죽어라 일했습니다. 월화수목금금금 주말도 없이 일했습니다. 그 결과가 오늘날의 한국입니다. 2024년 미국 반도체법이 통과되면서 미국은 수천억 달러를 들여 자국 내 반도체 생산을 늘리려 합니다. 왜일까요? 바로 한국과 대만에 너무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의 70%를 한국이 만듭니다. 특히 AI의 필수적인 HBM은 한국이 90% 이상을 생산합니다. 미국 엔비디아도 구글도 마이크로소프트도 한국 없이는 AI를 만들 수 없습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시작해 미국이 기술적으로 의존하는 나라가 되기까지. 이것이 바로 한국의 기적이고 우리가 자랑스러워해야 할 역사입니다. 최근 일부에서 반도체 사이클이 끝나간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정말 그럴까요? 숫자를 봅시다. 현재 메모리 업체들의 재고는 5-6주입니다. 과거 고점 사이클 재고는 12-14주였습니다. 재고가 과거의 40% 수준입니다. 이게 고점이라고요? 말이 안 됩니다. 더 중요한 건 이번 사이클은 과거와 다르다는 점입니다. 과거는 PC나 스마트폰 수요에 의한 단순 사이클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은 AI라는 구조적 변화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메모리 슈퍼 사이클이 2026년 이후까지 최소 4년 이상 지속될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AI 서버 수요가 2027년 이후까지 이미 선계약 진행 중이고 HBM4, HBM5 등 차세대 제품 개발이 지속되고 있으며 일반 디램도 AI 추론용으로 수요가 폭발하고 있고 자율주행 메타버스 등 신규 수요가 지속적으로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사이클이 아닙니다. 패러다임 shift입니다. 인류가 AI 시대로 넘어가는 대전환기고 그 핵심에 메모리 반도체가 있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와 HBM4 공급 협의를 진행 중입니다. HBM3에서 다소 뒤처졌던 삼성이 HBM4에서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일 것입니다. 삼성의 HBM4는 현재 업계 표준인 8Gbps를 뛰어넘는 11Gbps 이상의 성능을 구현했습니다. 엔비디아도 삼성과의 20년 파트너십을 강조하며 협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건 삼성이 엔비디아 GPU 5만 개를 구매해 AI 팩토리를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반도체를 AI로 만드는 시대, 이것이 바로 미래입니다. SK하이닉스는 이미 HBM 시장의 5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세계 최초로 HBM3이 12단 제품 양산에 성공했습니다. 36GB라는 어마어마한 용량입니다. SK하이닉스의 강점은 단순히 제품력뿐 아니라 고객과의 신뢰입니다. 엔비디아가 가장 믿고 의지하는 파트너, 그것이 바로 SK하이닉스입니다. 이재용 회장은 말합니다. 엔비디아는 핵심 고객이자 전략적 파트너입니다. 20년 넘는 협력 관계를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이 말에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부품을 납품하는 관계가 아니라 AI 시대를 함께 만들어가는 동반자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대단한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 전쟁의 폐허에서 일어나 선진국이 된 유일한 나라. 원조를 받던 나라에서 원조를 주는 나라가 된 유일한 사례, 반도체로 미국과 중국이 러브콜을 보내는 나라, AI 혁명의 핵심 부품을 만드는 나라, 이 모든 것이 우리 부모님 세대, 우리 세대가 이뤄낸 기적입니다. 피와 땀과 눈물로 만든 역사입니다. 코스피가 2400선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확신합니다. 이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AI 혁명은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메모리 수요는 앞으로 10배 이상 성장할 것입니다. 한국 기업들이 그 성장의 70%를 가져갈 것입니다. 반도체 슈퍼 사이클은 최소 2026년까지 지속됩니다. 인공지능이 생각하려면 기억이 필요합니다. 그 기억을 만드는 나라가 바로 한국입니다. 기억이 없다면 우리는 인간도 아닙니다. 기억을 못한다면 컴퓨터도 그저 쇳덩어리일 뿐입니다. 그 소중한 기억을 만드는 기술. 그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입니까? 여러분, 주식 투자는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미래, 우리 자녀들의 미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 회사들은 단순한 기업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미래이고 AI 시대의 핵심입니다. 아무 생각하지 마시고 믿고 투자하십시오. 역사가 증명합니다. 한국은 해냅니다. 우리는 또 다른 기적을 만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